아, 감이 안 좋은데. 난 떨어지는 줄 알고 안 갔지. 여기 <laughs> 차에서 만나서.
진짜 장난 아니더라. 가파르더라. 어, 주원이 공짜.
어. 티켓 사놨어.
응. 아우, 냄새.
아, 냄새.
우와, 이거 뭐야 이거.
왜?
당나귀다, 당나귀.
당나귀 있어? 어, 당나귀 있네. 양 좀 줄까? 알았어, 손, 손. 옳지. 그래서 양 먹어. 그래, 이렇게, 이렇게 붙여야지, 이렇게 손을. 이렇게 붙여서. 여기 두 개 담았어. 여기 조금 더 있어. 자. <laughs> 다 먹었지? 더 먹고 싶어? 응. 어, 네가 왜 대답? 자, 손 이렇게. 옳지. 여기 가까이 가봐. 옳지. 양아 먹어. 여기 더 있어? <laughs> 다 먹었다. 사슴, 사슴이래, 사슴. 양손으로 꽉 잡고. 와, 얼굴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. 우와, 많이 먹네. 너도 먹어. 자, 줘. 놔. 주원아, 손 놔. 아, 놔야 돼. 주고. 놔. 손 놔. 옳지. 그렇게 주는 거야.
<laughs>
또 줄래? 응. 자. 끝에 잡고, 끝에. 옳지. 끝에 잡아. 옳지. 그러고, 걔는 줬던 애잖아. 걔 말고. 옆에. 어, 주고. 아유, 주고. 놔. 놔. 옳지. 끝에 잡아.
얘네도 먹는 거 맞지?
응.
맞네.
당근은 거의 다 먹네. 자, 자, 줘. 주고 싶은 애 줘. 줘, 놔. 옳지.
응?
응? 자. 아! 이 친구 줄 거야? 이 친구 줬던 애 같은데? 타조. 걔는 타조야. 타조. 타조. 제가 등에 주원이가 타조 등에 있어서 타조래. 타조.
아, 그래?
우와, 혀가 쑥 나와서 가져갔어. 이 친구도 그거 먹으려고 그러잖아.
줄을 잘못 줬어. 어? 아야!
소가 여기 이렇게 왔어.
<laughs> 소가 여기 이렇게 왔어. <laughs> 손목을 한참 맞춰서.
소여가
으아, 나도 만졌어. 아, 이게 되게 이상해. 자, 옳지.
어, 음메 음메.
그렇지. 음메, 음메, 송아지.
<laughs>
따당, 따당, 사냥꾼, 휘뚱, 휘뚱, 물오리.
소인 거 어떻게?
푸푸, 개구리. 찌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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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재. 후루루루루, 루루, 물불. 소라. 아이고, 지금 음메, 음메 송아지야? 음메, 음메 송아지? 오, 여기 음메, 음메.
천재인가?
천재인가 봐.
알려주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노래를 하네.
그게? 천재 어떻게 알아? 자, 먹어. 우와, 힘 엄청 세. 우와, 소가 플라스틱까지 먹겠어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다 먹었어. 소 다 먹었어. 우와, 완밥.
얘 너무
장난기 싫어? 엄마가 줄게, 그럼. 그냥, 야. 우후! 짜릿한데? 어, 어떡해. 너무 짧아. 못 주겠어. <laughs> 자기도 못하면서.
아니 입술이 너무
그래, 입술이, 이가 같이 입술이 나오잖아. 오, 잘 주는데?
다 줘버려?
어, 다 줘버려.
말도 줄까?
말도 줄 수 있어?
말.
거봐! 내가 <laughs> 짜릿하다고 했지. 와, 잘 준다. 짧은 건데.
입술로 새가 이빨까지 넣을 게 아니라
그래? 해봐. 그 짧은 거. 오, 그러네?
입술로 새가 입술까지 생각하면
오, 잘하는데. 옳지. 그럼 토끼가, 오, 진동이 느껴지지? 여기도 눌, 여기도 해. 그럼 양손으로.
장난 아닌데.
장난 아니지? Flex. 주원이 당근 flex.
어, 영수증 다 나.
이거를 깨먹으래.
뭐야? 신기해.
신기하지?
응. 찍고 있어.
어? 아니,
같이, 같이 찍히고 있구나.
아니야, 이거 엄마만 하는 거야. 너, 어, 너도 해줘? 알았어. 자, 좀 섞어줬다. <laughs> 섞어줬다고 먹는다. 몽돌 라떼래. 이런 데 와서는 이 시그니처를 먹어줘야 된다고?
시그니처를 혼자만 알고만.
어?
혼자만 알고. 그럼 같이 시키지.
아니, 뭘 혼자 말어. 여기가 카페도 몽돌이잖아. 그럼 몽돌 라떼면 시그니처지.
음.
그런 느낌으로 가야지. 얘 더운가 봐. 어, 너무 춥다.
주원이 어디 갔어?
주원이 어디 갔지? 여기 있지. 주원이 여기 있지. 귀여운 애 소리 질러. 그렇지. <laughs> 엄마처럼 다리를 쭉 뻗어봐. 야! 쭉 뻗어봐. 아이! 다리가 짧아서 슬픈. 아이! 주원아. 꽃이 어때? 응. 꽃이 동그라미 하지? 동글동글? 응. 꽃 예쁘다. 그치? 지나서. 음. 귤 좋아요? 아, 귤 마음에 들어요? 응. 주원아, 안녕하세요. 인사.
아이고.
옳지. <laughs> 귤이랑 꽃이랑. 귤이랑 꽃이랑. 옥수수 아이스크림.
저거 주잖아. 이거 안 먹고?
거북선 뭔지 알아? 뭔데? 아이고! 이 새끼가. 유월드. 주원아, 우리 유월드 가는 거지 이제? 루지 탈 거예요? 루지 탈 사람 소리 질러! 그래?
네.
<laughs> 우리 한 번만 더 타자. 아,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파이팅! 아이고.
주원이, 주원이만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그렇지!
<laughs>
파이팅! 그렇지! 오.
오, 오, 오,
우와. 야, 소리가 더 무섭다, 야, 주원아. 우와.
오,
우와.
오, 높은데, 꽤 높은데, <laughs> 꽤 높은데, 아.
무서워, 무서워. 으이. 울어, 울어. 으이. 이렇게 될 줄 알았지. 베란다 문 좀 닫아줘. 엄마 추워다. 오, 힘도 좋아. 에이, 에이. 이야, 아들 다 키웠네. 라라브레드 왔습니다. 라라브레드. 자, 여수에 유명한 게 뭐다?
뭔 소리야?
모찌 모찌. 모찌 모찌 어딨야? 여기 있지? 여기. 모찌 모찌 여기 열렸습니다. 모찌 모찌.